안녕하세요. 지금 저동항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울릉도의 몇 가지 먹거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울릉도에 여행을 가시게 되면 한 번쯤 드셔봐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것은 독도새우입니다. 독도 연안에서 잡힌다고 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고 하는데, 울릉도에 가면은 꼭 이것만은 먹고 오라고 하는데 <laughs> 저동항 주변에 있는 독도새우를 파는 가게입니다. 주문을 하면은 이 종업원들이 먹기 좋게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다 까줍니다.
어이구.
옆에 이제 독도새우들이 나와 있는데 <laughs> 막 움직이네요. <laughs> 저 세 가지 종류라고 합니다. 독도새우가.
이게 제일 활발하네.
독도새우에는 꽃새우하고 닭새우 그리고 도화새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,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이 독도새우를 먹고서 되게 감탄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더 이제 독도새우가 일반인들한테 알려졌다고 하네요. 울릉도에서 독도새우를 파는 집은 이 집 외에는 없다고 하네요. 이 집은 도동항 근처에도 있는데, 거기서는 이제 회는 안 팔고 튀김 부분만 따로 판다고 합니다. 이제 먹기 좋게 잘 까주셨네요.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. 그렇죠? 알도 있고요. 이렇게 머리 부분은 튀겨줍니다. 이야, 맛있네요. 정말 쫄깃쫄깃하고, 그리고 튀김도 바삭바삭하고 참 먹을만 합니다. 값이 좀 부담스러운 게 흠이네요. 이번에 소개할 것은 이제 따개비밥인데, 이 따개비밥은 울릉도에 있는 대부분의 식당에서 팔고 있습니다.
울릉도에 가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따개비칼국수입니다. 남양리에 있는 그 음식점에 갔었는데 그 면발하고 국물 맛 정말 일품이었어요. 그리고 곁들여서 그 호박 막걸리 정말 좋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함께 나온 반찬도 맛있고 깔끔한 집이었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음식은 오징어 내장탕입니다. 맛집으로 소문난 그 저동항 근처에 있는 식당에 갔었는데요. 이 집은 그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유명인들도 많이 왔다 갔다고 하더라고요. 보셨던 분들이 적어놓은 편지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고요. 사장님이 그 손님들을 편하게 해주는 게 좋아 보였고요. 그리고 그 울릉도 그 나물들하고 함께 먹는 그 아주 맑은 오징어 내장탕 정말 괜찮습니다. 오삼불고기는 사실 전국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요. 그래도 오징어가 싱싱한 울릉도에서 먹어보는 오삼불고기는 어떤 맛일까 해서
손치영 아저씨.
도동항 근처에 있는 오삼불고기 가게에 왔습니다. 역시 오징어가 싱싱해서 오삼불고기가 참 맛이 있네요. 끝으로 소개할 음식은 울릉칡소입니다. 사동항 근처에 있는 울릉칡소 파는 가게입니다. 보이는 것 같이 상당히 그 고기 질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네, 가격이 만만치 않죠. 점심시간이 끝난 후에 이제 손님이 없는 시간을 택해서 갔었는데 가게가 상당히 넓고요. 그리고 가격표가 지금 붙여 있네요. 그리고 그 가게 바깥에도 이렇게 나무로 만든 테이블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보이는 전경도 참 괜찮았습니다.
예, 고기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함께 먹을 반찬들도 있고, 그리고 사장님께서 그 울릉도의 명물인 그 명이나물도 주셨어요. 이렇게 고기질 괜찮죠? 고기를 구워서 이제 명이나물을 얹히고 그리고 쌈에 싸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후식으로 이제 누룽지도 맛있었습니다.